일 등을 꼭 하고 싶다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정말 말도 안 되는 열정을 가지신 분이시거든요. 진짜 너무 멋진 분이시고 같은 남자로 봐도 어, 직장인이신데도 불구하고 되게 먼 거리에서 집도 직장도 저희 센터랑 다 먼데 왔다 갔다 계속 하시면서 열심히 해주셨고, 작년에 이제 나바코리아 novice final 어, 일 등을 하셨었습니다. 음, 그리고 내추럴 대회에서 그랑프리를 해서 K클래식에서 프로카드도 얻으셨고요. 어, 근데 올해는 이제 작년에 제가 나갔던 나바코리아 에이씨에스를 또다시 도전하기 위해서 저랑 또 열심히 준비를 하셨고, 이번에도 어, 정말 지금 몸 잘 나왔기 때문에 아마 오늘 좋은 성적을 얻으실 것 같은데 제가 열심히 또 힘을 보태드리려고 가고 있습니다. 아, 지금 가는 곳은 태호 회원님이시라고 뷰티 아티스트시면서 유튜버를 하고 계세요. 제 회원님이 또 영훈님 메이크업을 도와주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정말 또 이런 아름다운 일이 생겨가지고 너무 감사해서 또 제가 모시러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채우 회원님을 모시고 영훈님 대회를 할 예정입니다. 근데 또 아마 이십이 년도부터였나요? 또 함께 계속 저랑 레슨 하시고 포징 레슨부터 해서 파트너 레슨도 계속 하고 계시는 어, 한영님이 계시는데, 한영 회원님은 작년에 또 피티샵도 오픈을 하셔가지고 지금 센터도 운영하고 계시는데, 한영님도 되게 멀리서 와주시거든요. 저희 센터가 방이동인데 거의 광명 쪽에서 와주시니까. 근데 한영님이 또 영훈님 같이 응원해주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또 오시기로 하셨습니다. 영훈 회원님도 너무 열심히 준비 잘해주셔서 제가 감사한 와중에 또 제 회원님 두 분이나 또 제 회원님을 위해서 이렇게 도와주시고 와주신다고 하셔가지고 으쌰으쌰 되는 느낌이 너무 좋고 행복하고 너무 감사한 마음입니다. 제가 트레이너 초창기 때부터 회원님 보기 진짜 좋아가지고 항상 자랑을 하고 다녔었는데, 이번에도 저희 회원님들이 서로서로 응원도 해주시고 도와도 주시고 하는 게 너무 감사하고 저희 센터 분위기도 너무 좋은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우선은 최우 회원님 제가 데리고 갈 거고, 우리 영훈님 대회 많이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호주 수영복 브랜드에서 엑스포 행사 관련해서 참여해달라고 중국 쪽으로 초청을 해주신다고 하셨었어요. 이번 주말에 중국을 갈 기회가 있었는데 나바코리아 가야 된다고 어림없다고 말을 했습니다. 영훈님 잘했죠? 어, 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인사 한번 해주시죠, 채우님.
안녕하세요 여러분, 메이크업 아티스트 채우입니다. 오늘 진짜 메이크업 하러 왔네요. 하하.
아, 하하까지가 인사예요?
<laughs> 네, 까뜨입니다.
아, 깜짝이야. 여러분 지금 도착했습니다.
도착.
채우님이랑 도착했고 저희 또 이야기할 게 많아가지고 못 찍었어요, 많이.
도착했고가 아니라 그냥 도착하고서 끝내요 그냥.
아, 아 그렇게 하는 거예요?
<laughs>
아, 진짜 좀, 좀 도착.
메이크업 아티스트를 약간 속이시는 것 같은데요?
예?
지금 약간 아까 전에 비비만 발랐다고 하는데 지금 눈썹에 여기 뭔데요, 이거?
아니 진짜 봐요. 진짜 눈썹 진짜 그냥 스치듯이 그냥 그냥 스치 저 그릴지도 모르거든요.
예. 그, 그니까요.
그냥 거의 안 한 걸로 보세요. 무방하고 비비만 그냥 경상도 남자 스타일로 이렇게 그냥 바른 거고요.
그러니까 이거 뭐야, 이거 이거. 예.
저 진짜 아무것도 안 했어요 진짜.
아, 잠시만요, 잠시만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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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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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주세요.
예?
요거 요거 지워버리겠습니다.
아니 이거는 아! 아!
<laughs> 이런 무의미한 거 다 편집됩니다.
아.
<laughs>
아, 아.
아, 네, 잘 먹겠습니다. 아, 하, 잘 먹겠습니다.
전 유, 유사추라는 건 처음 알았어요.
<laughs> 아, 그래요? 뒤에 사람이 나와가지고 지금 얼굴은 못 하는데, 아, 그래도 나옴, 어, 아, 네, 뒤에 사람이 나옵니다.
아.
네. 이 유, 유자티 아니면은 페퍼민트에 샷 추가하면 되게 깔끔해요. 입이 막 텁텁하지 않아요. 노관심. <laughs>
저, 아. 아니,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영웅님 파이팅입니다. 어때요?
너무 잘생겼는데요? 일단 얼굴 일단 확보했고 이제 몸은 어떨지 한번 보면 될 것 같은데.
태양님도 해주세요. 몸 좋습니다.
전완근 한번 스케치 해볼까요?
좋아요.
전완근 지금 폼 미쳤거든요.
음, 좋습니다.
아, 나이스.
입니다. 어디요? 아,
저희 정성이 엄청나신 것 같은데 혹시 내년에 저는요?
아, 네, 이거 제가 음, 내년에 제가 살아있을지 몰라가지고, 네, 네, <laughs> 네, 네.
예? 예?
<laughs> 네.
채원님,
아, 저 찍고 계셨어요?
이렇게 해주셨어요.
채원님 감사합니다.
아, 덜어놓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일 등 하세요. 아, 가려졌어.
가슴 많이 못 건드릴게요. 그래서 그냥 푸시업을 처음 열 명이나 몸 정도 초반에 그냥 해놓고 그 다음에 저랑 어깨 팔 등을 잡고 어차피 무대 밑
스태프들
어.
어, 고생하셨습니다.
네, 마쳤습니다.
최고.
최고.
영호님 최고. 오늘 브이로그 끝.
아, 고생하셨습니다.
영호님도 너무 멋있었습니다.
제일 이뻤어요, 근데 몸이.
제일 몸이 예뻤어요.
어, 그러니까요.
제 눈에 진짜 제일 예뻤고, 그리고 영호님이 얼마나 저랑 저한테 와주시면서 열심히 하셨는지 저는 다 알고 있으니까 아쉽다라는 것 자체가 영호님이 많이 좋았기 때문에 아쉽, 아쉬운 거겠죠. 영호님이 안 좋았으면은 진짜 아쉽지 않았을 텐데. 근데 사실은 순위도 잘하신 거예요. 잘하신 건데 작년에 일 등을 하셔가지고.
어, 그럼요. 음, 근데 진짜 너무하시네요. 여기 제 조명을 왜 안 켜주세요?
아
<laughs> 그러면 이번 브이로그 여기서 까뜨.
마무리! 영호님 너무 고생하셨고 오늘 꼭 푹 쉬시면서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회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진짜 제일 멋있었습니다.
최고, 최고. 진-, 제일 뭐, 몸이 예뻤어요, 진짜.
음.
최고, 최고.